인천 연안 종합어시장인데 그 전어가 12, 3마리 씨알 좋은 걸로 3만원. 회 뜨는데요. 반은 뼈 있는 걸로, 반은 뼈 없는 걸로. 그래서 떠가지고 맛있게 먹으려고 왔어요. 전어 반반으로 뼈 있는 거랑 뼈 없는 거, 꼴뚜기. 어린 거여가지고 안에 심이 없어요. 정말 부드럽고 맛있네요. 맛있다. 이 전어는 뼈 없는 거. 부드럽고 얘는 뼈 있는 새꼬시.
그거 유튜브 채널 만드는 거.
뿔소라예요, 뿔소라. 먼저 시식을 해보겠습니다. 꼬들꼬들 식감이 좋네요.
우리 잘 때 그거.
건배. 건배.
짠.
아.